낙동강유역환경청은 지난 5월 경남과 울산 지역의 폐기물 처리 업체를 대상으로 합동 점검을 실시한 결과 위반 사업장 6개소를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는 폐기물 부적정 처리에 따른 환경 피해를 사전에 방지하고 관리 실태를 점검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이번 점검은 환경청과 지자체, 환경공단이 참여했으며 사전에 올바로 시스템의 폐기물 관리 데이터를 분석해 의심 사례가 있는 업체 10곳을 선정했습니다. 점검 결과 이 중 6개 업체에서 총 7건의 법규 위반 사례가 밝혀졌습니다. 올바로 시스템의 관리 대장을 입력하지 않았거나 허위로 입력한 경우가 6건, 허가받지 않은 장소에 폐기물을 보관한 경우가 1건이 적발됐습니다. 특히 폐기물 보관 기준을 위반한 업체에 대해서는 고발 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나머지 위반 사례들에 대해서는 관할 지자체가 행정처분을 내리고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지시했다는 설명입니다. 서흥원 낙동강유역환경청장은 폐기물 부적정 처리는 토양이나 수질오염 같은 또 다른 환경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보다 엄격한 관리가 필요하다며 관련 업체에서도 철저한 관리를 해줄 것을 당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낙동강유역환경청은 앞으로도 폐기물 처리 업체들에 대한 관리 기준을 강화하고 정기적인 점검을 통해 환경 피해를 예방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코리아방송 이거룩입니다.